<laughs> 벌레가 있네. 네. 처음에는 어, 걔 뱃속이 어떻게 생겼는지 궁금해가지고 한번 째봤어요. 그러니까 좀 알겠더라고요. 걔 뱃속을 알고 나니까 그 다음으로는 사람 속이 궁금하더라고요. 그래서 째봤어요. 동생이요? 아, 근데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선생님한테, 선생님, 동생이 웃고 있었다니까요. <laughs> 제가 거짓말하는 게 아니고 진짜예요. 제가 목을 졸랐을 때 여동생이 찡긋거리면서 괴로워한 게 아니라 저를 보고 웃고 있었다니까요. 그 노래 모르세요? 이제는 웃는 거야. 너와 내가. 괴로워하지 말고 우리 웃는 거야. 분명 선생님도 들으셨을 텐데, 제가 들려준 적이 있을 텐데. 기억 안 나세요, 그 노래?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제 여동생은 죽을 때 웃고 있었어요. 괴로워한 게 아닙니다.